안녕하세요. 오늘 저는 여러분들과 구역공과 십오 과를 살펴보게 됩니다. 구역공과 십오 과는 예수님 안에서의 배움의 이야기를 다시 정립하게 됩니다. 그리스도를 따름이니라 라고 하는 골로새서 이 장 팔 절의 말씀을 우리가 십사 과에서 생각했었는데 그 십사 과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배움, 이것을 여운으로 남기고 마쳤다고 생각합니다. 십오 과에서는 예수님을 따르는 배움은 무엇인가 라고 하는 사실을 다시 우리가 생각해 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우리는 이 십오 과의 말씀을 고린도전 이 장의 말씀을 가지고 생각하게 됩니다. 고린도 교회는 우리가 알고 있는 대로 많은 사람들이 모여 살던 헬라 로마 문화의 중심지였습니다. 그런데 그곳 가운데 있던 그 고린도 교회는 화려한 수사학과 인간적 지혜를 최고의 가치로 여겼습니다. 그러나 그 교인들은 복음의 내용보다는 세상적인 웅변술과 지성적인 기준으로 자신의 지도자들을 평가하고 파벌을 형성하는 일들이 벌어졌습니다. 그들이 볼 때 세상적인 그 관점에서 십자가는 나약하고 어리석고 수치스러움의 극치였을 것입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나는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리스도를 증거한다라고 말하며 세상의 지혜와 하나님의 지혜가 어떻게 다른가를 잘 평가해 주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이 장의 내용은 근본적으로 두 개의 다른 인식론을 우리에게 소개해 줍니다. 실제를 알고 평가하는 두 가지 방식의 어쩌면 가치관이 충돌하는 세계의 모습을 나타내 주고 있습니다. 인간의 이성과 문화적 명성이라고 하는 그 렌즈를 통해서 영적 진리를 파악하려고 시도했던 고린도 교인들은 바울을 통해서 말할 때 그건 불가능하다, 불가능하다라고 그렇게 논증하고 있는 말씀들이 여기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참된 영적 지식은 인간이 노력하는 성취에 따라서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자신을 낮추어 계시하심으로 보현해 주심으로 비로소, 비로소 받을 수 있는 선물이라고 한 사실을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논증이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눠야 할 그 말씀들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무엇으로 지혜를 추구할 수 있을까라고 하는 말씀.
하나님에 대한 지식으로 성령님을 통해서 배울 때 진짜 우리는 지혜를 발견할 수 있다고 한 사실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달, 깨달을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함께 고린도전서 이 장 십 절 말씀을 보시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느니라. 성령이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지혜를 통달하게 하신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질문해 봐야 됩니다. 하나님의 일을 알 수 있는 유일한 분은 누구인가? 그리고 그 이유는 무엇인가? 라고 한 질문을 던져볼 수 있어야 됩니다. 이 질문의 답은 십 절에 명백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성령으로 하나님이 그것들을 보이실 때 가능한 것이다. 그러니 하나님이 보이시는 것이고 성령이 우리에게 알게 하시는 것이죠. 성령님의 독특한 능력은 그분이 모든 것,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기 때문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리처드 게핀이라고 하는 웨스트민스터 신학교의 교수는 통달하다라고 번역된 이 단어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깊고 포괄적이며 꿰뚫는 탐구라고 그렇게 정의를 내렸습니다. 그러니까 깊고 포괄적이며 꿰뚫어보는 그 의미를 정말 분명하게 드러낼 수 있는 그분이 누구시냐라고 말한다면 성령님이라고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성령님께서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발견하기 위해서 새로운 것을 탐구하고 있는 모습을 묘사하고 있는 단어가 통달이란 단어라 할 수 있습니다. 오히려 그분의 전능하고 완전한 신적 실제에 대한 지식을 이 성령님이 가지고 있음을 말한다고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성령님은 하나님 안에서의 자기 인식의 원리라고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령님이 아니고서는 우리가 하나님을 알 수도 없고 하나님을 볼 수도 없고 하나님을 느낄 수도 없다는 말입니다. 하나님만이 이처럼 완전하게 하나님을 아실 수 있으십니다. 성령님이 없다면 하나님의 지혜는 감추어졌던 비밀로 여전히 남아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신자들은 성령님을 통해 하나님 자신의 자기 인식이라는 내밀한 근원 안으로 초대된 존재란 사실을 확신하면서, 아, 나 같은 죄인이 성령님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 수 있는 자리로 초대되었구나 라고 하는 기쁨을 가지고 설 수 있어야 됩니다. 두 번째 질문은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을 받은 사람은 어떻게 됩니까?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이렇게 질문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고린도전서 이 장 십이 절과 십사 절을 비교해 볼 수 있어야 됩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이 장 십이 절 말씀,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을 받은 자들이다 라고 말하고 있고, 이 장 십사 절 말씀에서는 육에 속한 사람이라고 한 표현이 거기 등장합니다. 하나님께로부터 온 영을 받은 사람과 육에 속한 사람, 세상의 영을 따르는 사람, 이것이 대교, 대조된다는 말입니다. 이 둘은 하나님의 일에 대해서 각각 어떻게 반응할 거라고 여러분 생각하십니까? 하나님께로부터 온 영을 받은 사람은 하나님께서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육에 속한 사람, 세상의 영을 따르는 사람, 따르는 사람들은 성령의 일들을 받지 아니하고 그들은 성령의 일, 하나님의 일을 어리석게 보고 어리석게 느끼기 때문에 그걸 알 수가 없다고 십사 절은 말하고 있습니다. 디에이 카슨 교수는 육에 속한 사람에 대해서 이렇게 정의를 내립니다. 종종 자연인, 자연인 또는 육에 속한 사람으로 번역되는 이 용어는 순전히 인간적이고 자연적인 차원에서 살아가는 사람, 즉 자신의 혼에 의해 움직이지만 하나님의 영이 없는 사람을 묘사한다 라고 그렇게 정의를 내렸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없는 사람, 자신의 혼에 자신의 감정에 움직이는 것, 이건 모두가 다 하는 것일 겁니다. 그러나 그 안에 하나님의 영이 없다는 사실은 우리 인간에게 정말 큰 불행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이것은 반드시 도덕적으로 악하다는 의미라기보다는 영적으로 죽어 있다는 그런 모습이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영적인 것에 대해 이해력이 없는 모습을 의미한다는 말입니다. 또한 영적인 사람, 영에 속한 사람, 신령한 사람으로 번역할 수 있는 이 단어는 어쩌면 하나님의 영에 의해 생명을 얻고 하나님의 영에 의해 인도받고 하나님의 영에 의해 규정되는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하나님의 영에 의해 생명을 얻고 하나님의 영에 의해 인도받고 하나님의 영에 의해 규정되는 사람을 영에 속한 사람이라고 말할 수가 있다는 말입니다. 이것은 신앙적으로 종교적으로 어떤 특별한 엘리트 그리스도인, 엘리트 성령 받은 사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닐 것입니다. 바울이 말할 때에 참된 신자, 참된 그리스도인을 묘사하기 위해 사용하고 있다는 사실을 볼 때에는 어쩌면 모든 성도들이 이 수준에 이르러야 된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 질문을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바울은 우리를 향해 어떤 놀라운 신분을 선포하고 그리고 이것이 성도의 삶에 어떤 의미가 있는가 하는 질문을 던져보아야 됩니다. 십육 절에서 바울은 신자들을 향해 놀라운 선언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졌느니라. 그러나 우리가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졌느니라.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졌다 하는 것은 우리가 그리스도의 전지하심을 소유했다거나 예수 그리스도의 모든 생각을 직접 다운로드해서 내 안에 다 구축시킨 그런 것을 의미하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그럴 수 있습니까? 오히려 그것은 내주하시는 성령을 통해 신자들에게 그리스도 자신의 것과 일치하는 새로운 영적 틀이, 새로운 영적 사고 방식이, 새로운 영적 가치관이, 새로운 영적 인식의 체계가 주어져 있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는 구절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졌느니라. 그리스도의 그 영적 틀을 가졌느니라. 그리스도의 새로운 사고방식과 인식 체계가 너희 안에 있느니라. 이렇게 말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따른다는 것은 예수님이 세상을 보시는 것처럼 세상을 볼 수 있어야 되고, 예수님이 가치 있게 여기시는 것을 정말 우리도 가치 있게 여길 수 있어야 되는 것이고, 예수님이 지혜롭게 행하는 그 지혜에 근거해서 판단하는 법을 배워 예수님의 판단대로, 예수님의 분별대로 하는 법들을 배워나가는 모습이 진짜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에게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배운다는 것이 어떤 의미일까 하는 것을 꼭 생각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정말 내가 예수 안에서 배운다 라고 얘기할 때 정말 나는 어떤 모습으로 배워야 되는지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함께 나눠야 되는 그 묵상 이야기들을 읽어보시고 나눔의 질문들을 가지고 요즘 나의 생각에 어떤 것들이 많이 채워지고 있는가, 요즘 내 그 감정에, 내 지식에, 내 마음에 무엇이 가장 많이 채워지고 있는가 하는 것을 생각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상의 영은 세상의 것들로 우리 안에 채우라고 계속 속삭일 것입니다. 너의 평판에 대해서, 네가 이겨야 되는 일들에 대해서, 네가 가져야 되는 그 재정적인 문제에 대해서 세상의 영이 속삭이는 것들은 분명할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은 우리의 삶 속에 우리에게 명령하고 있는 말씀들이 분명히 다를 것입니다. 우리의 목표가 어디에 있는지 꼭 돌아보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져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